안녕하세요. 카리포터 차한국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뻔트팀입니다.
M4 컨버터블 xDrive, 드디어 M xDrive 드디어 출시가 됐어요.
네. 네. MX 드라이브. 네. 네, 출시가 돼서 지금 현재 우리가 실제로 차를 보여드리면서 출시를 원래 했었는데 차가 그쵸, 계약만 받고 있어서 영종도 네, 이렇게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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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계약만 받았잖아요. 네. 드라이빙 센터에 급하게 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저께 16일 날 오후 3시에 온라인 계약을 받아서 16대의 계약을 받았는데, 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네.
네.
네네네.
자, M4 컨버터블.
네. 이 해당 모델이 이제 M4 컨버터블이고, 이제 우측에 있는 게 일반 M4.
네. 네네네.
네. 또 M4 컴페티션. 이 해당 모델도 M4 컴페티션.
네, 컴페티션.
네, 이제는 이제 기본 그냥 M3, M4가 나오는 게 아니라 무조건 이제 컴페티션으로, 네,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이 차는 일반 모델이에요. 16대 이번에 그 스페셜 모델?
스페셜 한정, 온라인 한정 판매 모델은 아니고요.
네.
네, 일반 모델이죠.
네네. 네, 스페셜 모델 같은 경우는 세라믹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
네, 세라믹 브레이크에 그 다음에 이제 카본 시트, 네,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 오른쪽에 있는 일반 M4 컴페티션이 온라인 에디션처럼 시트가 이제 카본 시트고요.
네, 카본 시트. 네. 네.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P1, 네, P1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M4 컨버터블.
네네네.
근데 아마 이 모델이 더 잘 팔릴 거예요.
아니, 잘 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도.
네, 아무래도 이제 M4를 극찬하시는 분들, 찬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M4 컨버터블을 그렇게 많이 기다리셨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근데 솔직히 요즘 뭐 겨울이라도 컨버터블을 뭐 뚜껑을 왜 여냐, 추운데 이런 얘기 하시는데 아니에요.
네. 아, 절대 안 그렇습니다. 네,
영하 10도에서도 목에서 나오는 히터가 공기 역학적으로 해서 찬바람이 안으로 안 들어오잖아요, 주행 중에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이제 4 시리즈 컨버터블을 제가 시승을 했었잖아요.
네네.
뒷자리는 죽어요.
아, 뒷자리는 <laughs> 다 죽었습니다.
<laughs> 뒷자리는 죽습니다.
네.
예, 1년만 타는 걸로.
MX 드라이브가 글자가 이니셜이 있을 줄 알았는데 없더라고요.
아, 이니셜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M들이 전부 다 마찬가지로 그냥 일반 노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xDrive랑 로고가 들어가요.
네. 네네.
하지만 이제 M들은 안 들어갑니다. 왜냐?
아, M은 안 들어간다.
이제 M은 다 xDrive예요.
아, M은 다 xDrive다.
네, 근데 이제 기존에 초기에 나왔던 M3, M4는 xDrive가 안 나왔죠.
네. 아쉽네요. 제가 아시는 분이 M4 컴피티션을 사셨는데 xDrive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일단은 이제는 네.
예. 네. 네. 근데 또 이제 후륜도, 또 후륜만의 또 재미가 또 있어서.
맞아요. xDrive가 후륜은 또 후륜만의 재미가 있습니다, 진짜 확실히.
네. 그쵸.
자, 이 차 또 보여줄 게 또 뭐가 있을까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컨버터블이니까 이제 뚜껑이 지금 현재 이렇게 오픈되어 있잖아요.
네네. top이 또 이 검은색이 아니라 또 회색이잖아요.
그래서 보는 거지. 그거는 이제 에디션 모델만.
에디션 모델만.
네, 에디션만. 네.
이거는 그러면 검은색이겠네요, 그죠?
네, 일반은 검정색이죠.
아, 아쉽네요. 이 에디션 모델은 살만한 차 같아요.
네네네.
에디션 모델은.
16대라 하면은 각 딜러사별로 뭐 한 두 대씩만 나가도, 예, 금방 팔리는 모델이기 때문에
네. 네네. 네.
뭐 걱정도 없을 것 같아요.
나중에 또 이제, 근데 가격이, 네, 거의 M5 값이라서 1억 4천입니다.
네. 네, 그렇죠. 가격이 만만치가 않죠. 아, 얼마죠? 아, 1억 4천.
네.
1억 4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금액이 조금 아쉽긴 해요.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보고 계시는 일반 모델도 지금 차값이 1억 2천.
네. 아, 1억 2천이에요, 이 차가?
네, 1억 2천입니다. 네.
와. 그 실내를 한번, 네.
지금 현재 그냥 일반 노멀 M4 같은 경우에는 지금 1억 1천이거든요.
네.
1억 1천에서 1억 정도 하는데, 네, 이 모델은 1억 2천입니다.
네네네. 아, 1억 2천.
네.
1억 2천이면 살만한 차가 꽤 많긴 한데.
1억 2천이면은 중고차도 그렇고 살 게 너무 많아요.
네. 그쵸, 너무 많죠.
네, 1억 초반은 원래 많아요. 조금만 더 오버해서 붙으면은 이제 R8도 사는.
그렇죠. 그 R8도 <laughs> 이번 모델 M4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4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일단 휠베이스가 커지고 이 뒷자리가 솔직히 이게 문만 two door라는 것 뿐이지 이 상태에서 약간 앞으로 해서 이 뒤쪽 문도 달았으면 만약에 뭐 그랑 쿠페 정도 수준의 그 휠베이스의 크기예요.
<laughs> 예. 네. 그렇죠. 네. 네.
차 길이가.
그렇죠. 네, 4 시리즈가 지금 BMW 라인업 중에서 종류가 제일 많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차근차근 나오고 있는 건데, 일단은 고성능이면서 오픈을 할 수 있는 차량이 이제 뭐 슈퍼카라든가 그런 차들은 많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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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스파이더 모델 같은 거.
네. 네네네.
BMW에서는 쉽게 말해서 오픈형이 되면서 고성능 차량이 없었어요.
음.
원래는 G82, 네, 코드명이 G82거든요.
음.
네, 그러면서 이제 M4 컨버터블이 드디어 나온 거죠.
G82. 음. 음.
아시겠지만 이제 M5는 컨버터블이 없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자, 이렇게 M4 컨버터블 MX 드라이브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아쉬운 게 배기가 좀 아쉬워요. 네네.
20년도부터 그 배출가스랑 배기 소리, 그리고 규제 때문에, 환경 규제도 있고요.
네. 네.
그 규제 때문에 가변 배기 시스템이 들어가면서 소음이 굉장히 줄어들었죠.
네. 음. 음. 네.
정말 아쉬운 게요, 이 현대차들은 이제 팝콘 터지는 M 모델도 보면 엄청나게 커졌잖아요.
네. 더 커졌어요. 네. 네.
근데 BMW만 유독.
또 소심해졌습니다.
네.
예전에 안 그랬거든.
근데 AMG도 마찬가지예요. 벤츠 AMG도 마찬가지로 소리가 줄어들었어요.
아, 줄어들었어요?
네.
AMG는 좀 줄어들만 해요. 좀 솔직히 주행을 해보면 장거리 주행할 때 너무 피곤해.
BMW M 모델들도 지금 요즘 나오는 게 배기 소리가 이제 냉가시 때는 좀 작지만 또 이제 뭐 M1이나 M2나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하게 되면은 또 배기 소리가 더 커져요.
네. 네. 음.
예전보다만큼은 못하죠. 네, 그게 좀 아쉽죠.
음. 네. 자, 이제 보시는 모델은 M4 컨버터블 컴페티션, 네, 모델입니다.
네, 컴페티션입니다.
네. 자, 이 차에 또 엔진이 또 이게 전시가 되어 있는데, 뭐, 네.
네. 엔진의 형식은 기존의 M3하고 M4하고 나온 거하고 동일해요.
네. 네, 동일해요.
예, 동일합니다.
네. 와, 그래도 431마력. 예.
네.
아, 6기통에, 직렬 6기통 엔진이죠.
제로백이 3점대예요, 3초대.
예, 3초대.
네.
역시 M은 M이네요.
<laughs>
이제 이것도 곧 사라지겠지만, 조만간 몇 년 안에.
그쵸.
네.
내연기관이 이제는 끝나죠.
네. 네.
M4가 원래 쿠페 형식으로 나오잖아요. 근데 컨버터블이 나오니까 네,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잘 팔릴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뒤가 지금 리어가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세단 모델과 쿠페죠. 쿠페 모델과 그다음에 컨버터블 모델을 보고 계시는데 정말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리어 부분이 너무 밋밋해요.
네, 그렇죠.
스포일러 하나가 없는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아, 그러네. 이 차에도 뒤에 스포일러 달 수 있잖아요.
탈 수 있는데 왜 안 달았는지 모르겠어요.
해치로. 그러니까.
예, aerodynamic 해가지고 이제 공기 저항 이제 그런 걸 다 감안을 해가지고 뭐 제작을 한 거겠지만 조금 아쉽긴 합니다.
네. 네. 이 솔직히 고속 주행감이나 코너링 성능은 이 top을 열었을 경우에 이 쿠페 형태보다 컨버터블이 훨씬 무게 배분이 훨씬 좋아요.
예. 네. 그렇죠.
네, 주행감은 이 차가 더 좋거든요.
근데 참 이게 M4가 이번에 G82 모델로 나오면서 휠베이스가 엄청 길어졌어요.
네. 맞아요. 너무 길어졌어요.
네, 베이스가 길어지면서 이게 오픈카인데도 불구하고 엄청 커 보이니까.
아, 맞아요. 그래서 이 차가 이 차 하나만 보면 모르겠지만 옆에 산타페 옆에 세워놓은 거를 봤거든요.
그렇죠. 예.
똑같아요, 길이가.
네, 길이가 비슷해요.
네, 길이가 비슷합니다.
점점 이제 차는 커지고 옵션도 좋아지고 기능도 좋아지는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조금만 좀 이렇게 뒤에 리어를.
아, 그렇죠. 스포일러 들어가게 되면 가격이 또 올라가니까.
그쵸. 네, 맞아요. 루프가 카본이잖아요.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자, 이렇게 M4 컨버터블 xDrive 컴페티션 모델을 둘러봤습니다.
네, 차값이 조금만 싸면 정말 좋을 것 같다.
네, 좋은 차 한번 둘러봤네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clears throat>
I love it when you I love it when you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when you I love it when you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when you.